안녕하세요, 최종원입니다. 미중 관계 개선은 전혀 일절 진행되지 않고 있는데 또 중국 쪽에서 하나를 터뜨리고 미국 쪽에서도 큰 걸 하나 터뜨리려고 합니다. 시작 전에 하단에 있는 구독과 따봉 버튼 눌러주시고 미국 정부가 유학생 입국 금지를 검토하게 된 배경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럼 시작합니다. 뭐 유학생 입국 금지 검토 같은 경우에는 중국이 팔월 마지막 주에 진행됐던 부분에 대해서 보복성으로 진행한 게 아니라 급진적으로 이제 우발적으로 진행한 게 아니라 원래 미국은 중국의 유학생 입국 검토와 입국 금지 검토와 추가적인 조치에 대해서 이미 계획을 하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미국 국무장관 폼페이오 같은 경우에는 구월 일일 새벽에 트럼프가 중국에 대한 새로운 조치를 발표할 것이다라고 예고를 했습니다. 그 조치들 중에 하나가 바로 무엇이냐? 중국인 유학생 입국 금지 검토예요. 이거 하기 전에, 검토 소식 나오기 전에서부터 이미 미국 각 지방정부에서는 중국인 유학생들을 다 본국으로 귀국시키겠다면서 유예기간을 줬습니다. 구월달 안에 쫓아낸다라는 것이죠. 구월달 안에 다 나가라. 시월 되기 전에 다 나가라. 라는 쪽으로 정책적 방향을 잡았었고, 중국도 이미 알고 있었을 겁니다. 뭐 그와 별개로 해가지고 중국이 계속해서 주변 국가들한테 군사적 압박을 넣고 있었고, 이 해상 경계를 가지고서 손해를 보는 것도 맞긴 하지만 군사적으로 위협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역시나 여기에 대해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뭐 대만, 필리핀, 말레이시아 보호 목적으로 해가지고 중국을 압박하려는 미국의 움직임인 것이죠. 원래 중국이 계속해서 주변 국가 압박용으로 해상훈련을, 해상 군사훈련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가뜩이나 안 입고 오는데 이런 식으로 자꾸 도발을 감행하고 홍콩을 넘어서서 대만까지 이제 넘보려고 하다 보니까 미국 쪽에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뭐 평상시처럼 해상훈련 진행하고 있었는데 그 중에 미국 전투기가 아니라 미국 정찰기 하나가 이 근처, 필리핀과 말레이시아 근처 이 위치를 지나갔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중국이 발끈해가지고 정찰기가 지나간 위치에다가 군사훈련을 핑계로 해가지고 미사일을 쏘죠. 미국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어요. 그냥 우리는 갈 길 지나간 것 뿐인데 미국 지나갔다고 내 갈 길 지나간 자리에 소금 뿌리는데 기분이 안 나쁠 수가 있나요? 그래서 기분이 나빠가지고 여기에다가 함정을 보냅니다. 군함을 보내가지고 군사 압박을 넣는 것이죠. 실제로 군사 대치가 실시가 되고 어, 무력 충돌이 일어나게 되면은 중국 쪽이 확실하게 밀리거든요.
그런 상황을 보게 됐을 때 중국은 확실히 싸움을 피하고 있습니다. 싸움을 피하, 피하면서 미국 속만 계속 긁는 거예요. 미국과 중국 관계는 이런 거죠. 이런 것도 있고, 싸움을 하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결정타를 피하는 미국과 중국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면전으로 가게 되면은 양쪽 다 유혈 사태가 일어나면서 서로 피해가 더 크게 되는 상황은 확실한 거고, 실질적으로 싸우게 되면은 피해를 보더라도 미국이 승리하는 것은 사실이지만 조금의 피해라도 피해가기 위해서 전면전은 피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한다라고 하면은 뭐 난리가 나겠죠. 이미 낌새가 나올 겁니다. 그렇지 않다라는 것은 이것을 핑계로 해가지고 정치적으로 였고 정치적인 것에서 경제 부분에 이득이 될 수 있는 것을 얻어가려는 게 미국의 취지입니다. 실상 중국이 인구빨로 해가지고 밀어붙이는 거, 물량빨로 해서 밀어붙이는 건 있지만 그런 배경에는 해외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빨대에 꽂혀서 빨리는 입장, 미국 입장에서는 기분이 나쁠 수밖에 없어요. 그런 겁니다. 일 단계 합의는 계속 진행되고 있지만 이거 진행하는 척 하면서, 이행하는 척 하면서 계속 뒤에서 다음 거, 다음 뒤통수를 준비하고 있는 중국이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이러한 조치를 발표하게 된 것이고요. 오늘 이러한 배경에 의해서 유니온과 유니온머티리얼, 티플랙스, 노바텍, 쎄노텍, 샘표식품, 샘표 이러한 기존 미중 갈등 관련주들이 움직였습니다. 뭐 한일 사료나 우성사료, 어, 사료 관련주 쪽은 아직 반응이 안 나왔네요. 이 말은 본 시세가 아직 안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뭐 그와 별개로 이번 달에 진행하는 이제 틱톡 미국 사업부 매각 추진, 인수 추진 이 내용에 대해서도 중국이 한번 브레이크를 겁니다. 어, 순순히 보내주지 않겠다. 갈 때 가더라도 뭐 생채기 하나라도 더 내겠다. 짜증이라도 한 번 더 나가게끔 만들겠다. 라는 명분으로 해서 기술 이전 때 중국 정부가 허가하지 않는 부분은 절대 못 넘겨준다. 시간 끌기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것이고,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틱톡과 관련돼서 잡음이 나온 거는 입국 제한 검토로 보복하는 게 아니라 이것은 이미 미리 계획돼 있던 상황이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 다음은 아무래도 대만에 대한 압박, 대만을 놓고서 미국과 중국이 정치적으로 싸움을 벌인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이 다음 패턴이라고 하면은 사실 구분을 지어서 봐야 합니다. 오늘 반응을 봤을 때 유니온은 그냥 유니온 나름대로, 이, 삼 등과의 격차가 완전히 벌어진 일 등이거든요. 얘는 그냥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뭐 굳이 패턴을 본다라고 하면은 요 A 구간 같은 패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나머지 중에서는 유니온 머티리얼 흐름이 그나마 유니온 다음이기 때문에 유니온 머티리얼 차트 패턴에 따라가는 형태가 나올 수 있다. 지금 보여드리는 요것들이요. 요 다음 시세가 본 시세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 이슈면에서 봤을 때에는 곧 발표되는 새로운 조치가 굉장히 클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에는 영향력이 없지만 중국 증시의 하락을 유도할 만한, 조정을 유도할 만한 내용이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는 거고, 거기에서 이제 본 시세 혹은 마지막 시세가 나올 수 있다 라는 것으로 미중 갈등 반사이익 관련주 시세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 오늘 발표된 미국의 그 조치, 중국인 유학생 입국 금지 검토, 추가로 진행되고 있는 현재 유학 중인 중국인들 퇴출, 어, 그거가 예고탄일 뿐인 거고, 요 다음 이슈도 나와 있다. 어, 시세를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어, 개별적으로 단독 강세 흐름을 보이는 종목도 있지만 나머지 종목들은 우하향 기조로 가면서 한 번씩 시세가 나오는 요런 형태로 간다 라는 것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요런 자리인 거죠. 요런 자리라고 대략적으로 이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그렇다고 해서 양봉이 막 연속으로 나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와서 간다는 게 아니라 실제 각도는 그렇지 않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음, 이런 식으로요. 요것까지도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추가적인 내용, 그리고 미국 쪽에서 발표한다는 그 큰 건 나오게 되면 바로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은 하단에 있는 링크, 댓글에 있는 링크 타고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